이번에는 정착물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정착물이라는 것은 민법에서 토지와 정착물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정착한 물건이라고 그랬어요. 땅에 지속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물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착물은 부동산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정착물을 부동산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매수를 했다면은, 거래를 했다면은 산 사람의 소유가 되는 거죠. 매수자 소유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정착물이 아니면 어떤 일을 할까요? 정착물이 아니라는 것은 부동산이 아니라는 거죠. 부동산이 아니라는 것은 부동산을 거래를 했을 때 매수자 소유가 아니고, 그럼 누구 소유가 되는 겁니까? 매도자 소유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정착물 문제는 소유권과 연관시켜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정착물이 땅한테 부착되어 있다 그러면은 토지의 정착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땅 위에 있다 그러면 토지상 정착물 해가지고 토지의 정착물 그러면 종속정착물이라고 하고, 토지상 그러면 독립정착물이다. 뭐가 독립이라고요? 소유권이 독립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럴 때 토지의 정착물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수목이에요. 우리 아무 어, 말이 없는 나무는 누구 겁니까? 땅 주인 것이죠. 어, 땅하고 그 다음에 나무하고 소유권이 같다 해서 이걸 토지의 또는 종속이라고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쭉 연결되어 있는 도로라든가 아니면 다리라든가 아니면 돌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종속정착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 독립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것이 건물에 해당이 됩니다. 건물은 땅한테 부착되어 있지만은 땅하고 소유권이 다르죠. 예, 말하자면 땅 등기하고 건물 등기가 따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독립정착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수목 중에서도 아무 말이 없는 수목은 종속이 되지만, 그러나 등기된 임목, 등기된 임목법에서 등기된 거, 그 다음에 명인 방법이 들어간 것. 명인 방법이라는 것은 내 것이다 라고 표시를 해 놓은 거죠. 팻말을 붙여 놓는 걸 말합니다. 이럴 때는 뭐냐면은 별도로 땅과 다르다 이렇게 표시를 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농작물인데, 여러분 남의 땅에다가 농사를 지으면은 땅 주인 겁니까? 아니면은 경작자 겁니까? 채소를 갈았을 때 경작자 것이 되죠. 경작자 것이라는 것은 땅과 소유권이 다르다는 거고, 독립에 해당되는 네 개 꼭 기억합니다. 하나는 건물, 등기, 명인, 농작물. 이걸 우리는 독립정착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정착물이 땅에 붙어 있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건물에 부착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 건물에 부착된 시설에 대해서는 네 가지로 판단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어, 건물에 부착되어 있어 갖고 건물과 운명을 같이 한다면은 부동산이 되는 거죠. 그런데 건물에 부착되어 있는 물건이 부착 방법이 건물과 의미가 다르다. 여기 의미는 두 가지인데 물리적이나 아니면은 기능적으로 성격이 다르면은 건물과 운명을 달리하죠. 예를 들면은 시계와 형광등을 생각해 보세요. 어, 시계도 형광등도 건물에 부착되어 있는데 그 이사 갈 때 시계는 어떻게 합니까? 어, 갖고 가는 거죠. 고로 동산이 되는 겁니다. 형광등은 놓고 가는 거죠. 고로 부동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시계와 형광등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물리적, 기능적으로 구분하자는 거예요. 예, 물리적이라든가 그 다음에 기능적인 판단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물리적, 기능적이라는 말은, 물리적이라는 말은 뭘 말합니까? 어, 하는 겉모양이 예, 다르게 됐을 때 우리가 어, 물리적, 그 다음에 기능은 하는 역할이 다를 때 예, 부착 방법에 따라서 문제가 생기면은 부동산, 문제가 안 생기면 동산, 이렇게 구분하자는 거죠. 그 다음에 물건의 성격은요, 맞춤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똑같은 우리가 저기 냉장고라고 하더라도 어, 처음부터 뭐냐면 그 건물에 딱 맞는, 우리가 의자 같은 걸 보세요. 일반 의자와 그 다음에 극장 의자를 보면은요, 극장 의자는 어, 부동산이 되는 거고 일반 의자는 동산이 되는 겁니다. 설치 의도, 설치 의도는 어, 건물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사람을 위한 것이냐, 똑같은 냉장고라 하더라도 처음부터 설치된 것은 부동산이 되지만 우리가 빌트인 제품을 말하는 거죠. 그러나 입주자가 나중에 소유를 위해서 개인의 사람을 위해서 설치한 것은 어, 사람을 위한 거니까 동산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당사자 관계인데 이거는 어, 임차인 부동산과 임대인 부동산이에요. 그런데 임차인 부동산은 임차인이 설치한 겁니다. 이사 갈 때 뭐 해야 돼요? 어, 갖고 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동산이 되고, 임대인 부동산은 임대인이 설치한 거예요. 건물을 위해서 설치했습니다. 이거는 놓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이다. 결론을 맞은다면 건물에 관한 것은 특별하게 암기를 하지 말고 이사 갈 때 놓고 가는 것은 부동산, 갖고 가는 것은 부도, 어, 뭐가 돼요? 동산이고, 임차인 정착물은 동산, 임대인 정착물은 부동산, 이렇게 기억하고, 특히 독립정착물에 해당되는 네 개, 건물, 등기, 명인방법된 수목, 농작물, 이런 것들은 독립정착물이다 기억하시면 되겠어요.